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차초스예요. 저희는 지금 강원도의 지원을 받아서 워케이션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강원도 태백에서 워케이션을 했고요. 오늘은 영월에서 워케이션을 할 예정이에요. 지금 밖에 비가 와서 가는 길에 한옥 카페에 들렸거든요. 커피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치 짠 듯이.
커피가 엄청 맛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라떼 감별사.
리뷰가 정확했네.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여기도 강원도답게 산세에 둘러싸여 있네. 커피 맛있지. 여름이 끝나긴 하나 봐. 아이스를 안 먹고 뜨거운 거 먹잖아 지금. 뭔가 여름이 간다고 하니까 또 아쉽기도 하고.
저희 영월에 워케이션 하러 왔잖아요. 그래서 일도 하고 재밌게 놀 건데 뭘 하고 놀까 찾아보다가 여기 영월에 동강 사진박물관이 있더라고요. 날씨가 흐리고 비도 와서 사진박물관에 한번 가보려고 해요. 사진으로 박물관이 있는 거 난 처음 봤어.
궁금해.
또 저희가 또 영상으로 업을 하고 있잖아요. <laughs> 거기 가서 좀 영감을 받아와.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laughs> 유물이다, 유물.
혹시 아시는 분? 이거 엄청 귀엽고 깜찍하죠? 제가 카메라의 키역도 모를 때 이게 너무 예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일단 사가지고 사진 찍고 다녔거든요. 너무 예쁘잖아. 이게 17년도.
이게 몇 년도에 산 거지? 저희가 처음 만날 때 혜림이가 이 카메라로 사진을 막 찍어줬어요.
요즘에 그 레트로한 감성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사진 찍으면 엄청 엄청 핫한 요즘 신세대 따라다녔다고. 요거 MZ 할 수 있다고. 이거 뷰파인더도 없어. 이렇게 찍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보실래요? 봐봐, 봐봐.
얼굴 왜 이래?
<laughs> 이거 유튜브 돼, 유튜브. 이렇게 하면 얼굴 볼 수 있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가? 이렇게 하면은 영상도 찍을 수 있다고.
진짜 옛날 감성.
근데 이쁘게 나오지?
뭔가 좀 예쁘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왜 초점을 못 잡지?
옛날 거라 그래. 그 렌즈를 봐야죠.
이렇게.
뭐 유튜버가 이거 액정을 보면 어떻게 렌즈를 봐야지 이렇게.
아, 이쁘잖아. 근데 이거 진짜 가볍고 좋지. 우리 이걸로 한번 찍어볼래?
서브 카메라로 해요.
응, 되게 괜찮아. 이게 이거랑 이거랑 카메라 느낌이 좀 달라가지고 같이 섞으면 이상할 것 같긴 한데 이 카메라만의 매력은
또 이 카메라의 매력이 있지. 렌즈를 보라고요, 뭐.
렌즈 보고 있다고요, 뭐.
<laughs>
렌즈 열심히 보고 있다고. 어쨌든 나는 사진 학도로서 오늘 아주 기대가 됩니다. 쭈.
요 카메라로 찍고 있습니다.
혹시 이 카메라 정보 궁금하신 분 계실까요? <laughs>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조절하는 맛이 있다고.
여보,
무슨 느낌인지 알지?
여보, 뉴진스처럼 해봐.
조용히 해라. <laughs> 함부로 그런 말 하지 마라. 조용히 해라. 이쁘게 나오나?
되게 순수해 보여.
아, 그래? 어. 화장을 좀 연하게 해서 그런가? 아무튼 여러분, 저희 오늘 사진 박물관 가가지고 영감도 좀 얻고 이걸로 영월도 예쁘게 담고 워케이션도 알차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좀 와, 아직.
아직 살짝살짝 비가 와. 아, 나 그네 타고 가고 싶은데. 작가님이라고 불러줄래?
서 작가님?
어. 우리 아버지 사진 찍는 거 알지, 여보?
맞아.
어.
장인어른이 사진 작가님이시잖아.
어. 고피를 이어받았다고 해줄래? <laughs>
아버님이 싫어하실 것 같은데.
싫어요 눌리면 우리 아빠다.
여기가 동강 사진박물관인데 꽤 큰데 규모가? 그치?
그리고 지금 국제 사진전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동강 사진박물관. 여기가 동강 국제사진제.
근데 놀라운 게 라틴 아메리카 작가들이 하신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오는지 알고 준비해 주셨지? 야, 멕시코 있다. 보자마자 멕시코가 딱 보이네.
제가 여기서 영감을 받고 제 작품으로 이 사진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카메라가 도구 탓하면 안 된다.
도구 탓하면 안 돼. 도구 탓하면 안 돼. 와, 진짜 멋있다.
그러네, 멕시코네. 그치?
와, 진짜 멋있다. 여기 라틴 아메리카 그 빌딩 아니야?
여기 와보길 너무 잘했는데? 강원도에서 이 멕시코를 만날 줄이야. 우리가 올 곳이었네.
남미 색감 알지? 강렬하다. 이거 진짜 잘해.
이거 확실히 영상의 시대잖아, 지금은. 사진이 주는 힘은 여전한 것 같아. 영상이 흉내낼 수 없는 그 사진의 힘이 있어.
매력이 달라. 그 한 컷으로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가.
영상이 소설이면 사진은 시야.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그치?
맞아.
나 지금 되게 비유 잘했지?
나 여보 표정이 너무 킹 받았어.
<laughs> 사진의 발명. 진짜 사진 발명한 사람은 진짜 전 세계에 한 획을 그은 거야.
응. 어느 나라 사람이게?
방금 봤어.
프랑스. <laughs>
근데 영화도 최초가 프랑스 아닌가? 나 그것도 본 것 같은데 최초의 영화?
몰라.
어떤 시대가 청동기, 뭐 신석기, 구석기 이렇게 구분되잖아.
아, 어.
사진도 그 정도의 느낌 있는 것 같아. 사진이 있던 시대와 없던 시대.
풍경 있던 시대, 그림 있던 시대와 사진 있던 시대.
어,
그리고 거기서 이제 또 비디오 영상 시대로 넘어가는.
또 영상의 시대로 넘어가는 거지.
그 다음은 뭐야? 4D야?
그건 모르지. 여보 카메라도 여기 전시회 될 것 같은데. <laughs> 여보 카메라 비슷하게 생겼어.
비슷한? 아니, 내가 일부러 제일 앤틱하게 생긴 거 사온 거라니까 그때.
어, 그니까.
아, 요거랑 느낌 비슷하다, 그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 그치?
응. 아니, 이거 카메라 원래는 버리려고 했잖아.
맞아.
근데 이게 유행이 다시 돌아와가지고 약간 레트로 감성.
이게 다 유행은 돌고 도는 거야.
안 버리길 잘했네. 그러니까.
내 거야, 이것도.
예술 사진이야?
어. 영상이 지켜버렸다. 아니야. 어? 이것도, 또 줘, 또 줘. 이렇게 좀 예쁘게 좀 서보세요.
아!
그렇죠, 그렇죠. 하나, 이거 턱 조금 당기고. 그렇지, 그렇지. 약간 어깨 이렇게.
이거 사진관이야?
여보, <laughs> 고개 살짝 이렇게. 하나, 둘, 셋. 비디오 찍을까? 확실히 이게 뭔가 한 템포 느린 감이 없잖아 있지.
진짜 약간 레트로하다. 이걸로 한번 담아볼까?
느낌이 어떤가?
그렇게 실험적인 거 하지 말고. <laughs> 카메라 두 대 있으니까 좋네.
그치. 여보, 이거 내가 서브 카메라로 잘 찍어볼게.
<laughs> 그래. 우리가 영상을 찍잖아, 유튜브 하니까.
응.
근데 영상을 찍으면서 사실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수는 있잖아.
근데 잘 안 되지.
근데 진짜 안 찍게 되잖아, 사진.
안 되지, 안 되지.
이게 뭔가 희한하게 같이는 안 돼. 인스타나 이런 데 사진을 잘 못 올리잖아.
그치.
그래서 가끔은 사진을 못 찍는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거든? 근데 저번에 그 용숙부부 있잖아, 유튜버. 숙현이가 인스타에 그 얘기를 쓴 거야. 영상도 알고 보면 다 사진의 연속이잖아.
응.
1초에 사진을 120장, 막 60장씩 찍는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영상이 어쨌든 사진이니까 그 누구보다도 사진을 많이 남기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영상을 찍으면 사진을 못 남기는 걸 너무 아쉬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어차피 이것도 다 사진이니까.
근데 가끔 그런 건 있어. 사진 한 컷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하고 영상이랑은 나는 좀 기분이 다르거든?
그렇지.
무슨 느낌인지는 알지? 딱 메인 되는 한순간, 그 한순간을 남기고 싶다라는 아쉬움은 한 번씩은 있어. 영상을 물론 매일 찍고 있고, 이게 뭐 사진 연속이긴 하지만
근데 두 개를 한 번에 하기가 참 힘들다.
어렵다. <laughs> 여보, 이제 일하러 안 가요?
가자, 이제.
<laughs> 이제 본격 워킹 워킹.
혜림이가 운전한대요. 할 수 있어?
그랜저는 처음 몰긴 하는데 할 수 있죠.
나 열을래.
할 수 있.
파노라마.
저희 오늘 점심으로 강원도의 별미, 강원도의 자랑, 송어회를 먹을 예정입니다. 저희 이미 송어 전화 주문했고 픽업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요거 픽업해가지고 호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센스. 좋아, 좋아.
오, 진짜 멋지다.
주세요. 여보, 여보, 여보.
어, 벌써 열어버렸어? 오, 야,
아, 장난 아니야. 여기 다 보여, 다 보여.
여기 view 최고다, 여기.
여보, 저기다, 동강.
야, 여기 view가 진짜 좋다.
와,
너무 좋은데?
여기 밤 되면 더 예쁠 것 같은데? 불 딱 켜져가지고. 여기 쭉 경치 너무 좋고요. 여기 저 있고요. 360도 파노라마 view고요.
여기 의자 딱 놓고 그냥 앉아서 있어도 되겠다.
커피 한 잔 아침에 딱 마시면서.
어,
아, 진짜 좋다.
그러네.
아, 여기 막 운동하고 하는 데도 있나 봐. 여기 수영장도 있고.
어, 저 강 따라 걷기도 좋고, 호텔이 쫙 보이는구나. 가방 좀 내려놓으면 안 돼요?
아, 여기 침대가 있잖아요?
<laughs>
근데 아침에 이렇게 눈을 이렇게 떠요. 그럼 바로 앞에 경치가 보여.
여보밖에 안 보이는데?
아, 그래?
<laughs> 좋다, 좋다. 으아.
아, 엄마. 와, 이렇게 딱 보이는 view 진짜 예뻐.
어, 그러네.
여러분, 여기가 오늘 저희 무차초스가 워케이션을 할 강원도 영월의 동강 시스타 호텔이에요. 여기 송어회 깔고, 그리고 여기 우리 나란히 앉아가지고 경치 보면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일단 밥 좀 먹자.
네, 준비할게요. 손 씻고 오세요.
화장실 좀 볼까?
화장실도 분리돼 있다. 여기 봐봐. 여기 샤워하는 칸, 그리고 여기는 볼일 보는 칸.
어, 그러네.
서로 문 두드리면서 빨리 나와 할 필요가 없어.
어,
<laughs> 빨리 나와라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밥 먹자. 진짜 좋네요. 전망이 계속 보고 싶은 전망인데? 송어회 1kg야, 1kg.
어머나 어머나. 아니, 내가 이 송어회를 여보랑 연애할 때 처음 먹어본 거야.
맞아.
인생 처음으로.
맞아, 맞아.
근데 반해불 있지. 봐라 봐라. 방금 봤어? <laughs> 이거 봤냐고. <laughs> 여보 봤냐고.
와.
<laughs> 와, 이게
아니, 송어랑 연어랑 다른 게 뭐야?
잘 몰라요.
나는 그냥 비슷한 것 같아.
아니, 맛이 달라.
그런가?
맛있겠잖아. 너무 맛있겠잖아. 큰일 났어요, 여러분. 지금 송어 거의 다 먹고 반타작 났는데 녹화 버튼 안 누른 걸 방금 발견했어요.
아,
도대체 어디에 혼이 빨려 있었던 거야? 내 얼굴이야, 풍경이야?
송어요.
<laughs> 진짜 맛있어.
너무 배고팠나 봐. 먹느라 녹화를 안 누르고 먹었어.
그리고 우리 진짜 허겁지겁 먹었어.
근데 콩가루를 찍어 먹는 게 신기해요, 이거.
잘 어울리지?
근데 왜 찍어 먹지, 이걸? 콩가루를?
이게 기름진 맛이 덜해가지고 다른 생선보다 고소한 맛이 없어서 이걸 찍어 먹는 거 아닐까?
아, 일리가 있는데?
그치? 나 되게 똑똑하지? 나 먹는 것 쪽으로 되게 머리가 바삭바삭 잘 돌지?
마지막 남은 뱃살.
먹어.
이거 먹어.
나 이거 먹으면 돼.
그건 기름이야. 이거 먹어.
아, 기름 주는 거야?
<laughs> 왜 여기서 살 빠졌더라 너무.
송어 한 쌈.
아니 이게 그리고 마늘을 올려 먹으니까 더 맛있더라고. 다. 나 먹는다. 진짜 나 먹는다. 와사비 맛있어. 고뇌에 찬 뒷모습. 저희 밥 먹고 쉬다가 워케이션 센터에 드디어 워 하러 왔거든요. 여기가 영월 워케이션 센터인데 숙소랑 분리되어 있어요. 이 워케이션 센터가 호텔 중간에 있는 광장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일을 하다가 광장에서 쉬다가 또 그 바로 옆에 편의점이 있어. 맛있는 거 먹고 또 그 바로 앞에 식당이 있어. 또 맛있는 거 먹고 풍경 한번 보고 다시 일하고 하기 딱 좋은 동선이야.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먹고 일하고 쉬고 먹고 일하고 쉬고 하기 딱 좋아.
여기가 영월의 워케이션 센터입니다. 근데 여기가 Space Work with Pet이야.
여기, 아, 이게 이거 강아지용이구나.
그러니까 여기가 애완동물이랑 같이 들어올 수 있나 봐.
이 호텔 자체가 pet friendly 호텔이더라고. 여기 만약에 애완동물을 같이 데리고 왔다? 그럼 여기서 기다려 하고 pet parking 여기 이렇게 딱 기다려 하고 여기서 일하는 거지.
여기 강아지 주차장이야?
불안하지 않겠다.
그러네.
그치?
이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데?
여보 기다려.
<laughs>
<laughs> 지금 우리밖에 없어가지고 나는 여기 앉고 싶어.
그래, 여기 앉자. 워케이션 센터가 엄청 크진 않은데 그 테이블 잘 돼 있고 여기 아이들 의자도 있어. 아이들의 애기들의 의자. 여기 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다섯 마리를
강아지 5마리.
주차? <laughs> 뭐라 그래?
강아지 5마리 기다려.
이렇게. 저거 알아요? 뭐 이거?
뭐?
이거 서서 하는 테이블?
아,
이거 나 한번 사고 싶었는데 이거 테이블. 서서 일하는 테이블.
이거 조절하는 거지? 나 고등학교 다닐 때 졸린 애들 뒤에 나가가지고 서가지고 내가 주로 뒤에 있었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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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오, 올라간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나 171.
여보 키가 크니까 컴퓨터도 쓸 수 있고 프린터기도 있고.
어. 응.
가끔은 출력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laughs>
종이로 봐야 될 때. 왜 유튜브를 들어가는 거야?
무차초스 검색해볼래.
검색해봐. 오,
구독.
로그인 안 하면 안 돼, 구독. 사칭하지 마.
까비. <laughs> 아하.
근데 이거 되게 좋다. 테이블. <laughs> 여보 자세가. 일합시다 이제.
그래, 본격적으로 하자. 이거 와이파이 이거 딱 연결하면 돼, 알았지? 오늘도 할 게 많아요.
오늘의 장비.
두둔.
맥북, 요건 아이패드.
난 아이패드가 편하더라고.
아이패드가 좋아 사실은.
응. 맥북보다는 아이패드가
근데 이 노트북은 무슨 죄인데 이 밑에 깔리는 거야? 이 노트북 무슨 죄인데? 이거 나름 좋은 노트북이야 이거.
아니 높이가 안 맞아가지고.
높이가 안 맞아? 아.
응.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파타고니아 가이드북을 쓰게 됐어요. 그래서 내년에 파타고니아에 가서 취재를 할 건데 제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정보랑 사진이랑 그런 것들을 정리하고 또 현지에 가서 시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 취재 목록 그거를 쫙 정리를 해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에는 파타고니아 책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참고하고 있는 책이 요건데 파타고니아 가이드북이에요. 요거 영어지만 제가 열심히 참고하고 있습니다. 내용도 참고하긴 하는데 이 가이드북의 틀을 좀 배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요즘 보는 책이 요거예요. 마케터의 문장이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뭐라고 써있는지? 동네 슈퍼 전단지부터 유튜브 썸네일까지 당신을 위한 리얼 글쓰기 특강. 그러니까 우리가 유튜브 하면서 제일 어려운 게 뭐야 이거?
응. 썸네일.
그치. 썸네일이 진짜 어려워요. 왜냐면 썸네일 하나로 모든 영상의 그 결과가 판단되기 때문에.
맞아. 여보도 이 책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딱 여기에 꽂혔잖아.
그렇지, 그렇지. 요게 썸네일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표지가.
어.
이게 중요하다.
그래.
아무튼 저는 요 두 가지 책을 보면서 지금 가이드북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 프린트를 한번 써볼까 봐. 내가 그 목차를 만들었거든.
뭐 뽑고 싶은 게 있어?
이게 워드를 띄워놓고 엑셀을 띄워놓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거든. 한번 그 엑셀 파일을 출력해 보려고. 프린트도 잘 되네.
봐봐. 오, 좋아.
오랜만에 프린트하네. <laughs>
근데 이렇게 같이 보면서 하면은 좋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모니터가 엄청 큰 게 아닌 이 노트북으로 하다 보니까 가끔 부족해 화면이. 여보는 지금 뭐 하세요?
저 지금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요거 댓글 달고 나는 포토샵 공부 좀 해야 돼. 그 컴맹이거든요. <laughs> 어쨌든 유튜브를 하고 있고 또 메일로 업무적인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엑셀도 좀 공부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그리고 포토샵도 좀 공부해야 될 필요성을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요즘에 그 공부 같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 포토샵으로 뭐 하는 거랑 뭐 홈페이지 만들기 이런 거 좀 배우긴 했었거든? 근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지금 기억나는 거라고는 HTTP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
HTML 아니야?
요즘에 그 필요 없지 근데.
요즘에 AI가 다 해주는 거 아니야?
이거 빨리 나 댓글 달게. 무차초스 보고 힐링합니다. 하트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렇게 책 쓰는 일을 처음 해보잖아. 책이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었어.
당연한 거 아니야?
멕시코에 석사 했잖아.
논문 쓸 때?
그 전에는 솔직히 석사는 요즘 시대에 워낙 많이 하니까 그렇게 힘들게 안 봤단 말이야. 내가 해보니까 힘든 거야. 석사님들 다 존경스러운 거야. 아무리 작은 책이라도 자기 이름으로 한 권의 책이 나온다는 건 진짜 대단한 일이다. 진짜 처음 가는 사람이 봐도 이해가 잘 되고
보통 처음 가는 사람이 사는 거 아니야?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여보? 나한테 설명해준다 생각하고 써, 여보.
그러니까 또 이제 영월 와가지고 이렇게 좋은 데 가서 쓰니까 좋네.
혹시 여보 책 쓰다가 너무 막 머릿속에서 정리가 안 되고 복잡하면은 한 바퀴 돌고 와.
기분이 좋아.
앞에 경치가 너무 좋더라고. 망했다. 배인철이가 뽑은 파타고니아 하이라이트 top 10 중에 럭키 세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최저가 킹크랩 먹기. 나는 이게 자고로 1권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 <laughs> 여보, 자꾸 눈이 간다? 이게 아니지 라고 한마디 하고 싶어지네, 자꾸. 나 일 잘했지? <laughs> 아니, 여기 호텔에서 바베큐 세트를 예약하면은 딱 먹을 수 있게 준비해주고요. 여기 경치, view 장난 아니에요. 진짜 경치 좋은 데서 맛있는 고기를 바로 싹 구워가지고 먹을 수 있어요. 일하다 보니까 어느새 해가지고 배가 고프더라고요. 진짜 열심히 일했거든요. 그래서 맛있게 또 먹고 또 일하러 들어가면 되잖아. 그치? 그리고 나 고기 시키면서 이것도 시켰잖아요. 영월 에일. 시와 별, 그리고 자연, 동강 시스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산세 있잖아. 여기 앞에 있어. 눈앞에 있어.
그러네. 바로 이렇게 고양이만 보면은 혜림이는 저렇게 뛰어갑니다.
그거 고기 간 안 된 거 있으면 좀 줘라.
아직 고기 안 나왔어.
아, 그래? 고기 그거 고양이 먹을 거 좀 빼놔라.
알았어. 엄청 말랐어, 이거.
너무 예쁘다. 이 고기 많이 먹어야겠다.
고양이 복원 사이에 숯불이 준비됐어요.
어머.
고기 모듬으로 주고 육회까지 줬어.
응, 요거 계란
이렇게 BBQ 세트 해주는 게 여기 아까 99,000원인가?
99,000원.
그렇지. 내가 거기 거줄게. 아, 나 일단 맥주 한 잔 줘봐.
좋아요.
나 먹어볼래. 강원도 영월에서 먹는 영월 맥주. 아, 맛있다. 먹어봐. 되게 향긋해.
아, 진짜?
응, 여보가 좋아할 것 같아.
맛있다. 여러분, 지금부터 인철이의 고기 꾹꾹쇼가 시작되겠습니다.
등갈비. 와, 이거는 완전 통이야.
아, 진짜 맛있겠다. 여보, 우리 이렇게 구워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지?
되게 기분 좋다.
한 여름밤 하면 딱 떠오르는 느낌 아니야?
이게 여름에야 이 맛이 나.
그래.
유튜브 하면서 지자체 지원 받아서 이렇게 여행도 해보고, 또 워케이션이라는 것도 해보고.
나는 코로나 때도 재택근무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거든? 그냥 항상 병원에서 일을 했던 사람이란 말이야. 재택근무, 워케이션 이런 거랑 나는 거리가 멀었던 사람이거든. 근데 유튜브를 하면서 해본 거잖아. 나 되게 이것 자체가 너무 기분 좋은 거 알아? 일이지만 즐겁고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
고기인 거 봐.
떨어지면 대참사.
여보, 오늘 부부싸움이다.
우리한테 이렇게 워케이션을 할 수 있는 게 딱 좋은 것 같아.
응.
맨날 집이랑 인천의 도시 쪽에만 있다가 이렇게 나오니까 일단 기분이 달라지니까 일할 때도 뭔가 좀 다르고.
그리고 특히 여보는 뭘 안 하면 되게 불안해하는 사람이잖아. 항상 뭔가를 하고 싶고 해야 하는 사람인데 쉬면서 일할 수 있어가지고 여보한테 좀 안성맞춤인 것 같아.
그러네. 난 좀 그러네. 쉬는 게 어려운 사람인데 쉬는데 일하는 것 같고 일하는데 쉬는 것 같고 딱 좋네.
맞아. 여보처럼 계속 뭔가를 끊임없이 해야 되는 사람들한테는 워케이션이 좋은 것 같아.
그러네.
나는 여보가 좀 쉬었으면 좋겠다라고 맨날 생각했거든? 진짜 오늘은 좀 마음이 편해. 여보가 일하면서도 쉬니까. 뜨거워, 뜨거워.
맛있어.
맛있다?
음. 음. 태백이랑 영월 워케이션으로 지내봤잖아. 이게 어떻게 보면 일종의 디지털 노마드잖아. 지역에 구애받지 않고, 그러니까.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하는 사람.
어때? 이렇게 살아보니까.
나에겐 새로운 삶의 형태거든? 신기하면서 이렇게도 일할 수 있다고? 라는 생각이 좀 흥미롭고 좋아.
직장이라는 공간에 구애 안 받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긴 해.
응.
디지털 노마드로 사는 분들도 있잖아.
주변에도.
뭐 제일 가까이 있는 유튜버들도 그렇고, 전업 유튜버들, 그리고 뭐 블로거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 뭐야, 이렇게 프로그래밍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우리가 저렇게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
응. 막연하게 부러워.
막연하게 부럽잖아.
어.
막연히 좋을 것 같긴 한데 또 그 삶을 사는 사람들은 고충이 있겠지. 그분들 나름대로. 그래도 이렇게 경험해보니까 한번 이렇게 살아보고 싶기도 해. 물론 이것도 그거 있잖아. 다 자기가 하는 일이 제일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분명 힘들겠지. 쉬운 일은 아닐 거야.
유튜브 조회수 안 나오면 생각해봐라.
응.
심리 그게.
또 근데 그런 건 있어. 회사 생활만의 장점이 또 있어. 사람들과 함께 한다는 거. 그러니까 가장 큰 단점이 사람들과 함께 하는 건데 또 가장 큰 장점이 사람과 함께 하는 거야, 회사는.
음.
진짜 나랑 상극인 사람들이랑 진짜 안 맞는 사람 만나면 일하기 힘들잖아. 근데 또 반대로 팀 사람들과 으쌰으쌰 하는 것도 서로 도와주고 이런 것도 또 회사만의 장점이자 단점이지.
맞아, 맞아. 응.
뭐 딱 정답은 없는데 난 다 해보고 싶은 거지. 디지털 노마드로 잘 살려면 그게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응. 응.
진짜 확고한 자기만의 능력.
그치.
꼭 이게 뭐 유튜브를 하거나 뭐 블로그를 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내 스스로 가치를 키울 수 있는 게 있으면,
나라는 걸 대변할 수 있는 무언가가 딱 있으면은 될 것 같아.
우리도 그런 거를 항상 생각하면서 살면 좋을 것 같아.
근데 난 여보는 충분히 그런 능력이 된다고 생각해.
아니야.
여보 스페인어 가르치는 건 어때? 솔직히 여보가 스페인어를 그 누구보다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진 않아.
음.
<laughs> 근데 가르치는 건 진짜 잘해. 잘하는 사람이랑 잘 가르치는 사람은 달라.
그래서 잘 가르치는 거랑 조금 다르지.
뭔가를 알려주는 거. 여보가 알고 있는 거를 누군가에게 알려주는 능력이 뛰어나. 여보, 나중에 클래스 101에서 만나는 거 아니야? <laughs> 오늘 진짜 일하러 온 것 같아. 인생의 숙제를 하나 얻어간다. 우리가 앞으로 해 나가야 할 일을 발견했다. 여보.
파이팅!
아, 진짜 요즘 두근두근 내 인생이야. 예전에는 되게 막연하게 두려웠거든? 근데 요즘에는 내가 해야 될 게 뭔지를 알아서 두려워. 잘할 수 있을까? 에 대한 두근두근.
그러니까 그 정도의 긴장감을 갖고 사는 게 좋은 것 같아.
나 오늘 썸네일 연습한 거 볼래? 근데 인스타에도 올렸어. <laughs> 사람들한테 물어봤어. 괜찮냐고. <laughs> 이거를 유튜브를 딱 봤다. 여보가 나를 모른다. 누르고 싶어? 안 누르고 싶어?
<laughs> 누르고 싶어.
아, 그래?
근데 내용이랑 너무 상관이 없어.
<laughs> 아니, 그냥 이 썸네일 어때? 괜찮아? 진짜 누르고 싶어?
음. 아, 궁금해.
그래? <laughs>
무슨 내용일지 궁금하긴 해.
좋아하는 사람이 많이 없네?
I'll take you away to where the sun shines so bright, so bright. You can stare at the stars at night, at night. You can tell me anything you like. Don't you forget about me.